자, 십구 번. 안나는 hoped, 바라고 희망을 했어. 그랬단 얘기는 자, 좋은 얘기가 나와, 부정적인 얘기가 나와? 부정 긍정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겠지.
부정적인.
자, 안나는 뭘 희망했냐면 not any, 자, snake in the high in this high grass, high grass 이렇게 높은 지대에 있는 어떤 풀밭에 뱀이 전혀 없기를 전혀 없기를 희망을 했어. 왜냐하면 she couldn't, 그녀는 심지어 자신의 발조차도 볼 수가 없었기 때문이야. 그럼 시간적으로 어둠이었겠지. 저녁 시간대에 있는 걸 짐작할 수 있지.
그냥 높은 데니까 그 구성호포츠 때문에 밑에 못 본 거 아니에요?
뭐 그럴 수도 있고. 좀 더 보자고. 봐봐. Let alone, 뭐는 말할 것도 없이 along its way, 자신이 가는 길을 따라서. 자, 이때 let alone crawling은 기어다니는지, 기어다니는 밤, 뱀은 말할 것도 없이 뱀은 말할 것도 없이 자신의 발도 볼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let alone 나온 거지. Suddenly 갑자기 something 뭔가가, 이때 wrap itself 별표죠.
별표.
여기 지금 어법 문제 하나가 보여?
Itself?
음. 자, 재귀대명사는 기본적으로 주어의 반복이지. 우리 여태까지 something을 재귀대명사로 받은 거 거의 본 적 있냐요, 없냐요?
없냐요.
없지. 그치? 없지? 그러면 이때 itself가 출제 포인트가 하나가 되겠지. 이런 표현이 만약에 뒤에서 나온다면. 어? 얘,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굉장히 드문 거잖아. 그런 것들을 나름대로 표시를 해야 돼. 자, 갑자기 뭔가가 자, 애나의 어떤 발목을 발목을 자, wrap itself니까 wrap은 포장하다지.
네.
자, 왜 여기에 사실은 around ankle이 일단 wrap을 에워싼 거잖아.
응?
둘러싸는데 뭔가가 애나의 발목을 에워싸고 둘러싸고 있는 게 느껴진 거지. 그치? 자, 그녀는 so that 너무나 깡충 뛰어 높게 뛰었기 때문에 자, 심지어 실제로 a few feet in front of her, 자신 앞에 있는 자신 앞에 몇 피트 아래쪽에 몇 피트 쪽에 있는 강물이 내려다 보일 정도였어.
응?
어?
슈퍼.
음. But 그러나 그러나 그 강물은 지금 당장 그녀의 염려 염려거리가 아니었다는 거지. 그치? Her heart, 그녀의 심장은 pounding a hundred miles an hour. 자, 이게 뭔지 알겠지? 시속 수백 마일의 속도로 쾅쾅쾅쾅 뛰고 있었어. 자, 그녀가 뭐 하고 있을 때? 자, reach down, pull the, 자, pull the beast off her leg. 자, 자, 또 봐봐. 그녀가 이때 reach down 하는 것은 고개를 숙인 것 같아. 그치? 고개를 숙이고 the beast. 이때 beast가 뭐야?
짐승.
그 짐승이지.
Something.
아까 얘기했던 something이지. 뭔가를 pull off her leg니까 자신의 어떤 발에서 떼어낸 거지. 떼어낸 거지. 떼어내는데 떼어내는 떼어낼 때 자, 심장이 시속 수백 마일을 등으로 꽝꽝꽝 뛰었다는 거야. 그리고 When her hand, 자, long grass니까 풀밭이 굉장히 길었나 봐. 밑에다 손을 집어넣어서 아까 그 짐승을 떼어낸 거지. 짐승 같은 거를. 그래서 자신의 손이 그 긴 풀에서 came out of, 빠져나온 거지. 손을 들러쳤을 때. So 그래서 그녀는 what it was, 그것이 도대체 뭔지 볼 수 있을 때, 자, she gave a huge sigh. 그녀는 엄청난 한숨을 내쉬면서 자, 큰 소리를 말했어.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했다는 거지. 응? It, 그게 누구였어?
힘내기.
자, just가 only지. 그것은 단지 some of the long grass, 긴 풀이었다는 거지. 그리고 그것이 had become caught가 보이는데 become caught에다가 별표. 여기서 나타난 문법 현상이 뭐야?
수동태.
어, 수동태야. 동작 수동이지. 동작 수동이지. 그치? 그녀의 신발에 얽히고 설켜 버리게 된 거야. 어? 이거를 우리는 become caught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여기 잘 봐. 일반적으로 be동사 다음에 이거 했어. 이걸 까먹다니. 응? 사삼칠 하면서. 얘는 우리가 만약에 일반적인 수동태고 얘를 우리가 따로 얘기하면 상태 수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앞에 누구? get이나 grow나 become 다음에 과거 분사를 쓰게 되면 우리는 얘를 구태여 뭐라고 구별한다? 동작 수동이라고.
동작.
동작 수동이라고. 응? 자, 여기에 시제적으로 과거 완료 쓰인 것도 보이지? 응? 뭔가가 자신의 신발에 얽혔던 거야. 그리고 그것이 그녀의 그 작은 발목을 작은 발목을 에워싼 거지. 여기도 또 itself를 썼지? itself를 썼지? 예전에는 한국어 선생님이 어떤 분이 있었냐면, 잠깐만 여기 봐봐. 서술형을 낼 때, 응? 이 에이비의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를 쓰시오라고 낸 적도 있었던 거야. 근데 지금은 서술형을 수행평가가 대신하고 있잖아.
이번 서술형 특이했는데.
이번에 서술형이 있었어?
근데 특이했어요.
시험지 다시 확인해 보시면
어, 잠깐만 이따가 어, 봐봐. 그러면 이런 거 같은 경우들이 그 당시 이제 한국어 선생님들이 좋아하는 포인트였었다고. 근데 이거는 고, 고삼 수준에서는 안, 맞, 안 맞고 고일, 이 수준에서는 난 낼 만한 몸이라고 봐. 자, 자, freed from이 보이는데 이때 freed from에서 나타난 문법 현상 가은이?
수동태
응? 가은이?
수동.
과거분사.
분사구문.
음.
동사로 쓰인 거 보여? Freed지.
음.
풀려난 거지.
네.
풀려난 거지. 응? 자, 이거를 뭐로 장난짓 해도 돼. Free from으로 어 장난짓 해서 free from without이 뜻이 되나 봐봐.
풀프랑.
근데 여기는 수동태가 좀 더 낫다고 봐. Fright가 무서움과 잠재적인 어떤 괴물로부터 벗어나고 그 다음에 not knowing이 보이지. 두 번째 분사구문 나온 거 보여? 이제는 강이 어디 있는지 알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애나는 자, 가능한 한 가능한 한 자, as as 원급 비교 구조에서 그 뒤에 있는 비교 대상이 뭐로 나왔나 봐. 보통은 as fast as fast 다음에 she could를 쓰는데 그 큰 풀이, 높은 풀이 allow toward the clean and clear water, 그 깨끗하고 맑은 물을 허용해주는 범위까지 빠르게 뛰었다는 얘기지. 풀 사이를 헤집고 들어가는데 풀이 방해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빨리 달렸다는 얘기를 이렇게 표현한 거지. 마지막 문장 표현도 괜찮았지? 그리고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선생님은 지금 뭐가 먼저 떠올라? 어법 문제.
어법.
그치? 어법 문제. 그치? 어법 문제. 응? 됐어?
네.